미국의 실직 사태와 고용시장은 델타 변이의 기승에 아직 직격탄을 맞지는 않고 있으나 개선이 늦어지는 여파를 미치고 있습니다. 미 전역에서 새로 신청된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는 지난주 35만 3천 건으로 연방노동부가 발표했습니다. 이는 전주에 34만 9천 건에서 4천 건 늘어난 것이지만 팬데믹 최저 수준을 유지한 것입니다. 이에 따라 델타 변이의 기승으로 감염 사태가 악화되고 있으나 다행히도 아직은 미국 경제와 고용시장에 직격탄을 가하진 않고 있는 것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버지니아는 12,700건이 신청돼 전주보다 3,900건 줄어든 반면 메릴랜드는 9,100여 건으로 3,600건 늘어나 희비가 엇갈렸습니다. 인구가 가장 많은 캘리포니아에선 6만 7천 건이나 신청돼 2,900건 더 늘어났습니다. 일리노이는 2만 2천 건으로 3,500건, 플로리다는 6,500건으로 1,100건 증가했습니다. 반면 텍사스는 19,500건이나 신청됐지만 전주에 비하면 3,900건 줄어들었습니다. 조지아는 9,000건으로 2,200건 감소했으며 뉴욕은 14,700건으로 전주와 거의 비슷했습니다. 2주 늦게 나오는 실업수당을 받고 있는 실직자들은 전체에서 오히려 18만 2천 명 늘어나며 1,200만 명을 다시 넘어서 1,200만 8천 명을 기록했습니다. 그중에서 주별 고용보험으로 받는 레귤러 실업수당은 279만 5천 명으로 전주보다 4만 1,500명 줄었습니다. 자영업자, 임시직들이 받고 있는 연방실업수당 PUA는 500만 5천 명으로 10만 5천 명이나 대폭 늘어났습니다. 장기 실직자들이 받고 있는 연방실업수당 PEUC는 379만 4천 명으로 5만 2천 명 감소했습니다. 3대 실업수당만 보면 증감이 비슷하지만 연장 혜택을 받는 실직자들이 17만 명이나 늘어나 전체 실업수당을 받는 실직자들이 18만 2천 명이나 증가하며 다시 1,200만 명을 넘긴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연방실업수당은 9월 6일 노동절에 최종 끝나면서 750만 명의 실직자들이 혜택을 상실하게 됩니다. 이에 따라 델타 변이 파장과 연방 실업수당 종료 등을 반영해 9월 3일 발표되는 8월 고용지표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